지구과학을 공부하게 될 고봉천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1학년 때 나한테 배웠던 기억이 난다. 그렇지. 아, 다시 만나서 반갑고, 여러분들, 참 여러분들 운이 좋아요. 왜 운이 좋으냐면, 9학년 과학 중에서 지구과학이 이제 천문학이 들어가는데 되게 어려워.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이 천문학을 전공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론 내용은 어렵지만 함께 공부하다 보면은 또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여러분들 이해를 돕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9학년부터는 과학이 좀 어려워져요. 이제 12학, 저기 이제 10학년 고등학교 올라가면 과학이 여러분 생각했던 것보다 만만한 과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9학년 때부터 차근차근히 기초적인 것들을 쌓아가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적으로 선생님은 선생님이 수업한 내용에서만 시험을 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시험에 나올 만한 예상 문제가 있는 파일을 정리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보시면 되고요. 오늘도 선생님이 아직 교과서 못 받았잖아, 그지? 그래서 PDF 파일을 일단 보내줄 테니까 아마 이 온라인 수업이 길어야 2주, 짧게는 1주 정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이 PDF 파일 다운받아 가지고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요 PDF 파일 교과서하고 PDF 파일 문제집을 하나 보내줄 거예요. 문제집 파일을. 그거 가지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혹시 수업을 하다가 튕겨져 나가거나 조금 인터넷 사정이 안 좋은 학생들은 카톡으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이 녹화된 분량을 다시 보내주고 여러분들한테 간략한 과제, 노트 정리하는 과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1년 동안에 이제 여러분들 수행평가가 40% 들어가는 거 아시죠? 수행평가 중에 한 분야가 뭐냐면 노트 정리를 수행평가를 볼 거예요. 노트 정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수업하는 내용들을 노트를 하나 사가지고 이 정리하는 습관을 잘 기르도록 하세요. 이 노트 정리 점수 비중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평가에서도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새롭게 시작한 단원이 이제 기권과 지구의 기온이야. 기권과 지구의 기온. 보이세요? 여기 지금 기권이라는 말이 나와있죠. 기권.
기권은 그래도 기권 들어봤을 텐데 1학년 때 나한테 배운 사람은 조금 들어봤을 텐데 기권. 지구를 구성하는 권들이 여러 개가 있었잖아. 그치? 뭐 암석권, 지권이라고 하지. 암석권, 그 다음에 뭐 생물권, 그쵸? 그 다음에 뭐 기권, 그 다음에 바다에 해당되는 거 뭐가 있죠? 바다에 해당되는 거 수권, 수권, 그 다음에 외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가르쳤던 기억이 난다. 그 중에서 이제 기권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할 거예요. 기권에 대해서. 알겠죠? 하다 보면은 이제 기권이 이제 층상 구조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나와. 층상 구조, 층상 구조, 층상 구조. 이 층상 구조가 뭐냐면은 이렇게 층을 계단층이죠. 계단층 이렇게 계단층 이렇게 계단 이게 계단처럼 층을 이룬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어떤 일괄적으로 다 똑같지가 않고 이렇게 분명히 특징이 다른 층을 이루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층을 이루고 있다 이런 뜻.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그 교과서 다음 페이지 이제 쭉 넘겨보면 이제 나오죠. 본격적으로 나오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요 그래프 한번 보세요. 요 그래프. 요 그래프 보면은 이렇게 뭐를 기준으로 그린 그래프예요? 뭐를 기준으로? 쭉 보면 여기 기온이죠, 기온. 기온하고 뭐하고 높이하고죠. 높이, 높이, 높이. 일단 여러분들이 결과를 봐서 그러는데 봐봐. 여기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땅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태양으로부터 이렇게 햇빛을 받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땅이 가열되겠지. 가열돼 가지고 열을 밖으로 방출할 거야. 이렇게 열을 밖으로 방출하겠지. 이 방출한 열을 우리는 그냥 전문용어로 지구복사 에너지라 그래요. 지구복사 에너지. 이거 몰라 상관없지만 그냥 이렇게 땅이 가열되니까 열을 밖으로 방출하겠지. 그렇지? 그러면서 여기 각각 위로 높이 올라가면서 기온을 측정한 거야. 이렇게 올라가면서 기온을 측정한 거야. 뭐 100m 간격을 측정하든 뭐 1000m 간격을 측정하든 계속 높이 땅으로부터 올라가면서 기온을 측정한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상식적 차원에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기온에 따른 높이에 따른 기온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상식적으로 어떤 그래프가 나올까? 한번 생각해봐. 당연히 여기 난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난로 가까이 있는 사람이 제일 뜨겁겠지. 열을 가장 많이 받겠지. 난로에서 또 멀어질수록 어떨까? 도달되는 에너지 양이 점점 점점 줄어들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느끼는 온도 점점 어떨까? 내려갈 거야. 맞아. 여기 땅에서부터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온도 측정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 당연히.
여기. 근원이 되는 열의 근원이 되는 땅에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온도가 어떨까? 이렇게 내려갈 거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좀 더 머리가 좋은 학생들도 생각할 거야. 너무, 너무 높이 올라가다 보면 이제 태양에 가까워지잖아. 태양. 태양에 가까워지면 다시 어떻게 온도가 이렇게 올라갈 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실제로 과학자들도 이렇게 생각했어. 온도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어. 과학자들이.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했을까? 실제로 온도를 측정해 본 거야. 이렇게 풍선에다가 온도계를 달아가지고 띄운 거야. 이렇게 띄워본 거야. 온도계를 쭉 띄워봤어. 그랬더니 과학자들 또는 우리들의 예상하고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더라 이거야. 오, 분명히 이렇게 나올 게 당연한데 이렇게 안 나왔어. 여기서부터 과학이 시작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왜? 과학자들이 이제 가설 설정하는 거지. 높이 올라가면서 온도가 내려가다가 태양의 영향권 안에 들어오게 되면 다시 온도가 올라갈 거다라고 가설을 세운 거야. 그래서 실험을 한 거야. 띄워본 거지. 그랬더니 그 가설에 어긋나는 결과가 나온 거야. 어떤 결과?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교과서 보고 있지. 우리가 예상했던 거하고 똑같이 나온 부분이 어느 구간이야? 요 구간. 요 구간하고 그 다음에 요 구간은 똑같아. 온도 높이 올라갈수록 점점점 온도가 어떻게 내려가고 있지. 요 구간도 마찬가지. 높이 올라갈수록 온도가 점점점 내려가고 있지. 내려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은 요 구간하고 요 구간하고 그 다음에 그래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요 구간하고 요 구간하고 요 세 구간, 요 세 구간은 우리의 예상하고 딱 정확히 맞았어. 정확히 맞았어. 근데 실제로 해봤더니 요 구간이 생긴 거야. 요 구간. 오, 요게 도대체 왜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오히려 더 어떻게 돼? 내려가냐 이거지. 여기서 이제 딜레마에 빠진 거야, 과학자들이. 요게 왜 그럴까 이거지. 요게 왜 그럴까? 요게 왜 그럴까? 높이가 온도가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온도가 왜 올라가냐 이거지. 요 구간. 온도가 왜 올라가느냐 이거지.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내려가야 되잖아. 근데 요 구간은 왜 온도가 올라가냐 이거야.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거야, 과학자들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했어. 알았지? 분명히 이유가 있겠지. 그치? 왜 요 구간에서만 온도가, 어? 왜 요 구간에서만 온도가 올라갈까? 분명히 이유가 있겠지. 그치? 온도가 올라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지. 그래서 시험에도 얘가 제일 많이 나와.
우리가 예상하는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은 온도가 왜 올라갈까? 그래. 높이에 따라서 지구 복사 에너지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의 온도가 내려가는 이유가 뭐야? 높이에 따라 뭐가 줄기 때문에 그래. 아까 지구 복사 에너지량이라고 했지. 지구 복사 에너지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감소하기 때문에. 요거 우리가 알고 있었죠. 그럼 여기는 왜 올라가? 여기는 태양, 여기 이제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 있지. 이건 태양 복사 에너지라 그래. 태양 복사 에너지를 많이 높이 올라갈수록 태양 복사 에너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지. 그치? 그럼 요 구간은 또 온도가 왜 내려가냐, 왜 올라가냐 이거지. 왜 올라가냐 이거지. 요걸 살펴보자 이거지. 이 원인이 있겠지? 원인. 요 구간의 원인이 뭐냐면 아는 사람 알 거야. 여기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 그래. 여기에 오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 오존. 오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 오존. 오존은 뭐야? 화학기호로 O3라 그러지? 이 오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 오존. 여기 오존이 존재하는데, 이 오존이라는 놈은 이 O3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오존층이 존재하는 거야. 이 오존이라는 놈은 태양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다시 재방출을 해. 이 O3다 이렇게 O3 태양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다시 재방출을 해. 밖으로 재방출을 한단 말이야. 이 재방출하는 에너지 때문에 온도가 여기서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정말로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봐야 돼. 오존층은 요 구간 이렇게 있거든. 요 구간 이렇게 있거든. 요 구간 이렇게. 요 구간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오존층이 이렇게 있는데 온도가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 온도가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서도 에너지 방출하고, 여기서도 에너지 방출하고, 여기서도 에너지 방출하고, 여기서도 에너지 방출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왜 골고루 오존층 여기 같이 분포하고 있는데 온도가 계속 올라가? 온도가 그냥 일정하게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온도가 계속 왜 올라갈까? 높이 올라갈수록. 여기서 이제 되게 헷갈려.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설명을 안 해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여러분들 이제 9학년이니까 설명해 볼게. 잘 들어봐. 자, 여러분들 이걸 이제 우산 효과라 그래. 우산 효과. 우산 효과라 하거든. 우산 효과. 이거 지우개. 설명해 줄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우산이 이렇게 있어요. 우산이. 우산이라고 하자. 우산. 우산. 여기도 우산. 여기도 우산이 계속 이렇게 있어. 이렇게. 우산이 이렇게 있다 가정하자. 이렇게. 이렇게 비가 와. 비가 와. 이 우산이 뭐냐면 오존이라 생각하면 돼. 알았지? 여기 존재하는 오존들을 우산을 비유하는 거야. 그럼 비가 막 와. 그러면 이렇게 3단계로 이렇게 우산들이 있는데 어디에 있는 우산이 제일 비를 많이 맞을까? 그렇지. 맨 위에 있는 우산이겠지. 여기에 비를 거의 한 80% 이상 맞을 거야. 그치? 그럼 나머지 20%는 또 일로 흘러내리겠지. 얘네들이 맞겠지. 나머지 한 10%는 뭐 15%라고 하자. 그럼 나머지 5% 누가 맞을까? 얘가 맞았겠지. 그렇지? 결국은 햇빛을 가장 많이 받아야지 오존을 태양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다시 재방출한다고 했잖아. 그렇지? 얘가 제일 위에 있는 놈이 제일 햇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재방출 제일 많이 해. 그러니까 온도가 제일 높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여기서 이제 걸러진 나머지 애들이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또 오존에 또 걸러지는 거야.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또 조금 방출하겠지. 여기서 걸러지고 또 남은 작은 것들이, 작은 양들이 걸러지지 못하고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다시 또 흡수돼가지고 재방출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많이 흡수돼가지고 가장 많이 방출되는 거야. 오존층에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점 흡수하는 태양의 양이 점점 줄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온도가 제일 높은 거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온도가 분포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온도가 올라가다가 이제 급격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중간에 일정한 구간들이 나온다. 일정한 구간들이 이렇게 나와. 이러한 구간들을 건계면이라고 그래. 건계면, 건계면, 건계면. 자, 우리 다음 페이지 보면서 한번 자세하게 또 살펴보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자, 드디어 나왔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수업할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오존층을 아니 저기 지구의 기권을 이렇게 온도분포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온도가 다르잖아, 그치? 온도분포가 다르지. 그래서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층을 뭐라 그래? 대류권. 다시 내려가는 층을 성층권, 대류권, 성층권. 다시 올라가는 층을 중간권. 그다음 다시 또 내려가는 층을 다시 또 올라가는 층을 뭐 열권. 이렇게 네 개의 층으로 나눈다. 그래서 기권은 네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근데 아까 여기 대류권하고 중간권은 온도가 왜 올라간다 그랬어? 얘하고 얘하고 얘는 온도가 왜 올라간다 그랬어? 그렇지. 지표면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죠? 얘는 왜 올라간다 그랬어? 오존층 때문에. 얘는 또 왜 올라간다 그랬어? 태양에 가까우니까. 그렇지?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큰 틀에서 일단은 잡아가시고, 그 다음에 지우개가 왜 안 되니? 자, 구체를 살펴봅시다. 각 권들의 특징을 살펴봐야 돼. 자, 먼저 여러분들 밑줄 쳐라. 밑줄. 자, 먼저 그 성층 대류권. 지표면으로부터 약 11km, 11km, 11km까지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데 이를 뭐라고 한다고? 대류권이라고 한다. 그렇지. 자, 봐봐. 대류권의 특징은 뭐냐면은 대류가 일어나, 대류가 일어나, 대류가 일어나고, 그렇지? 기상현상이 나타나는 거. 자, 보자. 그 여기는 대류권은 안정한 층이니까 불안정한 층이니까. 자, 여기는 온도가, 야, 자, 이 높이에서는 온도가 굉장히 낮고, 예, 높지. 온도가 높지. 여기는 어떨까? 온도가 굉장히 낮지. 상대적으로. 여기는 온도가 높고, 여기는 온도가 어떻게 낮으니까, 얘 높은 온도를 가지고 있는 공기는 위로 올라갈 거고, 낮은 온도를 가지고 있는 공기는 밑으로 내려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대류가 일어나겠지. 그렇지? 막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안정한가 불안정한 거야. 그렇지? 불안정한 층이야. 불안정. 그래서 써놔 여기다가 기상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대류권은 어떤 층이다? 불안정한 층이다. 불안정한 층. 불안정한 층이다. 알겠어? 그 다음에 성층권에서 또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성층권에서는 뭐가 존재한다고? 오존이 존재한다. 그래서 온도가 위로 올라간다. 알았어? 당연히 봐봐. 자, 성층권 요 구간만 보는 거야. 요 구간만. 밑, 요 구간에서 비교해 보면은 여기는 온도가 여기 위에 비해서 어때? 굉장히 낮지. 여기 요거 A하고 B를만 비교하는 거야. A는 B에 비해서 온도가 낮지. 그러니까 이 A 공기가 위로 올라갈 이유가 없어. 온도가 낮으니까 그냥 밑에 존재하는 거지. 얘는 어떨까? 뜨거우니까 밑에 내려갈 이유가 없지. 딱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공기가 섞이지가 않아. 어떤 층이야? 굉장히 안정한 층이야. 굉장히 안정한 층이다. 안정한 층이다. 알았어? 그리고 안정한 층이니까 뭐가 아니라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자, 아까 지금 오존이 있어가지고 뭘 흡수한다 했어? 태양 복사 에너지. 특히 태양 복사 에너지 중에서 이 자외선, 햇빛 중에서 자외선 흡수해. 이 자외선은 굉장히 몸에 해롭지. 이걸 다 흡수해버려. 알겠어? 그러다 보니까 이 오존이 자외선 흡수해가지고 에너지 재방출하기 때문에 다시 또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더라 이거지. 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또 온도가 올라가는, 온도가 내려가는 중간권이죠. 중간권은 다시 또 오존이 없기 때문에 지구 복사의 양이 점점 줄어든다. 그래서 온도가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 왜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선생님, 요 중간권도 보니까 여기서 온도가 높고 여기 낮으니까 이거 대류가 일어나는데 왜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공기가 없어. 공기 수증기 자체가 없어. 너무 높기 때문에. 야, 수증기가 있어야지 구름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이 중간권은 대류는 일어나는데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한 거야. 대류는 일어나지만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아. 왜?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수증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알았어요? 대부분의 공기는 여기서 모여 있거든요. 이해됐어? 그 다음에 또 유성이 관측되기도 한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열권. 80km 열권. 열권 다시 또 온도 위로 올라가죠. 열권은 공기가 더 희박하죠. 공기가 더 희박하니까 이불이 없는 거야. 이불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당연히 온도 차이가 태양이 있을 땐 뜨거워지고 없을 땐 차가워지는 거지. 기온 차이 굉장히 커. 알았어요? 그 다음에 또 공기가 희박하고 오로라. 오로라는 뭔지 알지? 오로라. 밤하늘에 막 화려한 이렇게 하늘에서 이제 춤을 추는 거야. 이건 뭐냐면 태양 입자들이 여기 열권에 있는 공기 입자하고 부딪혀가지고 빛을 내는 거거든. 그냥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돼. 오로라가 나타난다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 듣고 정리할 거는 뭐냐면은 요 기권에 요 그림을 노트에다 그리고, 요 그림을 노트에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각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이 왜 이러한 온도 분포를 갖는지를 쓰시고, 그 다음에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의 각각의 특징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요거 한번 볼까요? 기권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층이 뭐야? 기권에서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층 두 층이 있죠. 뭐야? 대류권하고 뭐야? 중간권이 있지. 대류권하고 그다음 뭐야? 중간권이 있다. 기권의 층상 구조 중 공기 대부분이 모여 있으며 기상현상이 나타나는 건 뭘까? 당연히 대류권이 되겠지. 대류권, 대류권, 대류권. 그 다음에 지구에서 성층권의 높은 농도가 오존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기온 분포가 어떻게 됐을까? 아까 선생님 처음에 설명했었어. 기온 분포가 어떻게 됐을까? 기온 분포가. 예, 기온이고 높이라면. 기온 분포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랬지. 이거 옛날에 그 수능에 나왔던 문제야. <laughs> 오존이 존재하지 않았다면은 기온 분포 이렇게 됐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연히 지면에서부터 올라갈수록 지구 복사의 양이 줄기 때문에 온도 내려가다가 그다음 태양 영향을 받는 구간에서는 올라가더라. 그렇죠? 기권 높이에 따라 기온 변화 기준을 어떻게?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4개 층으로 구분한다. 이해됐어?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고 선생님이 이제 구체적인 문제 좀 풀어줄게요.